안녕하세요, 아웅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컨텐츠는 여러분들은 추억의 보스 해골왕을 기억하십니까? 해골왕은 이제 여기 이 지금 제가 있는 곳인 해골왕의 방에서 이제 젠이 되게 되는데, 해골왕이 나타나게 되면은 엄청난 인원들이 몰려들게 되었죠. 왜? 해골왕을 잡으면 나오는 해골왕의 뼈를 먹기 위해서죠. 하지만 그 해골왕의 뼈의 드랍 확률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 해골왕의 뼈를 하나 먹으면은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뭐 여기 해골왕의 방에 거의 진짜 죽치고 살던 사람도 있었을 정도로 이 해골왕의 방은 엄청난 이제 인기 지역이었죠. 하지만 이제 제가 여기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해골왕의 뼈를 보통 얻게 되면은 보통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순수의 강철을 얻기 위해서 이제 이 수호무사를 통해서 이제 입장 재료로 들어가는 유성지배의 보패와 해골왕의 뼈, 불의수정 하선녀의 실타를 통해서 파괴왕의 제단으로 들어가는데 해골왕의 뼈를 보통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궁금점이 있습니다. 의외로 해골왕의 뼈로 해골 갑옷을 실제로 조합으로 제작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도 옛날에 바람의 나라를 할 당시에 해골 갑옷을 사보긴 했지만 제가 직접 만들어 본 적은 없거든요. 해골왕의 뼈를 가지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해볼 컨텐츠는 해골 갑옷을 직접 조합하면은 성공률이 얼만큼 될까라는 것을 가지고 오늘 주제를 이제 해볼 겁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해골 갑옷을 컨텐츠한테 한번 질러보긴 했었는데 그때 제가 한번 실패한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골 갑옷의 성공률이 그렇지 높지 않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해골 갑옷의 재료를 좀 많이 사서 한번 질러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해골 갑옷의 재료의 시세를 한번 볼 텐데요. 우선 메인 재료인 도깨비 가죽이죠. 백구십팔만 원, 역시 여전히 비싼 가격을 유지하고 있네요. 하지만 도깨비 가죽도 옛날에 이것보다 더 비쌌던 것 같은데 과거에 비하면 되게 싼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선녀의 실타래죠. 뭐 이거는 여전히 쓰레기템이다 보니까 뭐 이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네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해골왕의 뼈입니다. 해골왕의 뼈. 구이뼈 같이 생겼죠. 아!
아니, 해골왕의 뼈 가격이 왜 이래요? 오십만 원? 야, 이거 선 넘었는데? 이 왜 이렇게 시세가 구데기가 됐죠? 우리들의 추억이 이렇게 망가지다니. 아니, 해골왕의 뼈 진짜 하나 먹겠다고, 와, 그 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해골왕의 뼈 한번 딱 주워 먹으면 그 엄청난 쾌감이 있었는데 지금 와, 많이 선 넘었습니다. 아무튼 근데 저한테는 오히려 좋아요. 왜? 해골왕의 뼈가 가격이 싸기 때문에 해골 갑옷을 다수 try해볼 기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골 갑옷을 지금 지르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과연 해골 갑옷을 아웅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해골 갑옷 지름기입니다. 해골 갑옷. 옛날에 존엄 갑옷이었죠. 해골왕의 뼈. 진짜 옛날에 이거 해골왕의 뼈 이거 그 무엇이냐? 해골왕의 뼈 독점하는 사람들을 하루종일 이거 있었었는데 햇뼈 나올 확률 십 퍼센트였죠. 그 다음에 이제 하선녀의 실타래. 이거는 뭐 하선녀 잡으면 나오네죠. 도깨비 가죽. 이거 그 망령이 경험치 오지게 많이 주는 애인데, 음, 이제 걔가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총 세 개의 재료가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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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어택 들어갑니다. 어? 질러졌거든요. 이거 실패하면 뭐 남죠? 이거 실패하면 하선, 하선녀의 실타래 남던가? 이거 실패하면 하선녀의 시-, 실타래가 남던가요? 나 기억이 안 나. 도깨비 가죽이 남는다고요? 깹 가죽 남으면 존나 할만한데? 떴다 소환이라고요? 아. 하선녀의 실타래가 남을걸요? 하선녀의 실타래 맡아줘. 들어갑니다. 어? 뭔데? 하선녀의 실타래 안 맡아주는데요? 뭔데 이거? 햇뼈는 일단 안 남아요. 내가 알기로는 햇뼈는 안 남아. 하선녀의 실타래 안 맡아주는데? 도깨비 가죽 맡아줘. 이걸로 해야 되나요? 오이? 야, 안 맡아주는데? 뭔데? 성공했다고? 해골왕의 뼈 맡아줘. 그렇다면은 미친. 이걸 성공한다고? 이 씨발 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해골갑 성공했다고? 와, 야, 걔 레전드 찍었어. 야, 씨.
아니 잠깐만, 이, 이걸 성공한다고? 나 해골왕, 해골갑옷 성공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미친, 이걸 성공한다고? <laughs> 진짜 떴다 소환인데? 아니 이걸, 이걸 성공한다고? 야, 씨. 해골갑옷 한번 껴보겠습니다. 아니 이걸 성공한다고? 걔 레전드인데? 와, 개 십간지네. 아니요, 해골갑옷 나 몇 번 질렀는데 몇 번 실패했어요. 해골갑옷 성공률 그렇게 안 높아요. 해갑 성공률 그렇게 안 높아요. 내가 알기로는. 그냥 컨텐츠로 질러보라고 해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알고 있다고요? 그럼 더 질러볼까요, 해골갑옷? 질러볼게요. 응? 야, 이걸 성공한다고? 호연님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슈발 뭔데 이거? <laughs> 봐봐, 실패하잖아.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면 이거 무조건 성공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님, 저임 확률 이십, 삼십이라고 했던 놈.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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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해갑 성공 확률 낮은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아니 해갑을 성공 확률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높을 리가 없거든. 아니 뭔데 이, 아니 이게 난 더 이상해. 해골갑옷 주술, 주술갑옷 질렀다. 뭐가, 뭐가 진실이지? 뭐야, 이분 또 해갑옷 또 성공하네. <laughs> 이걸 또 두 개 성공했네. 구십 퍼센트 이상 아닌가요? 뭐가, 뭐가 맞는 소리야? 시, 어, 실패했다고 하죠, 이분도. 질러졌거든요. 하선녀의 실탈에 맡아줘. 어? 성공했네.
<laughs> 맞는 것 같은데? 해골갑옷 성공률 구십 퍼센트 맞는 것 같은데요? 진짜로? 뭐지? 확률이 올라간 건가? 미스테리, 참 미스테리하네. 어, 해골갑옷 삼 전 삼, 삼 승 했습니다. 야. 하지만은, 그러게요. 이 해골갑옷에서는 엄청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해골갑옷. 아! 우리들의 추억의 해골갑옷이, 우리들의 추억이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옛날에 현금 오만 원 넘던 체류 당했을 때 가장 피눈물을 흘렸던 그 갑옷이 이제는 그냥 길바닥에 갖다 버리는 수준의 갑옷이 되었습니다. 재료값에 반도 안 나와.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아무튼 오늘 이제 해골 갑옷에 어, 지름길을 졸지에 뭐 해봤는데 해골 갑옷의 성공률은 일단 높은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해골 갑옷 질러가지고 뭐 성공을 자주 해봤다, 아니다, 나는 해골갑옷 질렀는데 전부 다 터졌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해골갑옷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